저희는 2024년 3월 21일 날 개소식을 했는데요. 지금은 22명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남자분이 딱 한 분. 사실은 여성 조직이 된 이유가 엄마가 연년생 아들 둘을 데리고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었어요. 정말 일을 할 수 있는 곳이라면 보험회사. 제가 애를 데리고 갔을 때 그 주위의 분들이 애를 굉장히 잘 봐주셨어요. 그래서 제 또래 그리고 애가 있고 객지 출신의 엄마들이 많이 모여서 이제 저희 조직을 만들게 되었어요. 밖에 나가야 되는 엄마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엄마들에게 아이를 맡기고 일을 하는, 지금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된 아이들도 있고요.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중고등학생이 되었고요. 저희 팀원들도 그렇게 아이들이 커가는 것처럼 같이 성장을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여자 조직이긴 하지만은 약관 공부나 상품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편이기는 해요. 올바른 영업길을 걷고 있고 많이 배워서 고객님들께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제도에서는 넘버원 될 수 있는 그런 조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인카금융 자체가 워낙 탄탄한 회사이기도 하고 인카 안에서 JS라고 하면 top one이기 때문에 시스템적인 문제나 공부적인 문제 그 어느 것 하나도 만족이 안 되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파트너 거제는 가족 친화적이고 시스템을 잘 갖춘 조직입니다. 오셔서 즐겁고 체계적으로 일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히 항상 말씀드리지만 파트너 사업단 총 통틀어서 10개 지사에서 가장 으뜸이고 가장 든든하고 가장 텐션이 높은 든든한 식구들이라고 항상 자랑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항상 그 부분에 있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가 잘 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식구들이 모두가 잘 될 수 있는 조직이라고 항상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귀감이 되고 이게 홍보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신경현 대표님의 마인드와 제이에스총괄의 브랜딩이 잘 됐다는 것을 항상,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일단은 일거리 창출과 교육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제이에스총괄로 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많은 분들에게 소통을 하면서 이제 전달 드리는 부분은 저 혼자 성장한 게 아니라 당신과 함께 잘 될 수 있는 정말 그런 사업단을 오시면 함께 무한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